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여기 그럼 도배 하시는 거잖아요.
예.
어떤 작업을 오늘 하실 건지 조금 알려주실래요?
조금 전에 천장 작업은 다 했고 지금 실크 작업을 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벽을 이제 남았어요. 벽만 하면 돼요. 이제 벽을 바르겠습니다. <laughs> 도배도 자꾸 발라봐야 돼요. 바르지 않으면은 할 수가 없어요. 이거 전문직이잖아요. 전문직은 배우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하고 나면 월급쟁이보다 훨씬 나아요. 한 2배 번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이 일을 시작했어요. 영리 아시죠? 사무직. 근데 그게 수입이 적잖아. 사무직은. 한 1개월 정도 배우다가 이제 현장 가서 한 1년을 배웠어요. 아파트 현장. 어느 정도는 실크라도 발라야지 밖에 나와서 조금이라도 금액을 좀 쳐주거든요. 너무, 너무, 너무 초보자면은 할 게 없어요. 도배는. 벽지를 바르지 않으면. 최저는 한 5년, 5년에서 10년 돼야 돼요. 그래야 조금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지금 제가 했는지도 늦게 시작했거든요. 한 15년 됐어요. 40살 때. 40살. 중학교 3학년이면 몇 살이죠? 16살인가? 16살, 14살. 내 아들 둘이거든요. 다 키웠지. 참 바쁘게 살았지. 바쁘게 살리고 <laughs> 공부시키고 그래 살았죠. 에이, 멋있기는 뭐. 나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. 아름다운재단 희망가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도배를 하면서 가게 없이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. 일당만 뛰어다니는 사람들. 아직도 두어야 될 곳도 있어야 되고 또 뭐 벽지도에 사놔야 되고. 근데 그런 걸 하려고 그러면 가게가 있어야 돼. 그냥 조그만 가게라도 내 만의 공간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또 돈도 봐야 돼. 가게를 차리려면 기본으로 보증금도 있어야 되고 월세도 내야 되는데 차도 사야 되고 그리고 기계도 사야 되고 그래가 해야지만 조금이라도 나은 수입을 이제 창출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이제 희망 가게를 알게 돼서 내가 지원을 했죠. 우연찮게 이제 지원을 했는데 1차, 2차 합격되는 거예요. 와, 나 생전에 뭐 그런 거 내하고 안 받을 줄 알았거든. 그러니까 내가 아, 이거 진짜 운인갑다 하면서 그래 생각을 하고 이제 지원을 받아서 이제 한 7년이죠. 7년이죠. 7년 열심히 갚았지. 근데 이거는 정말 고맙게, 정말 고맙게 생각해요. 그냥 후원해 주신 분 정말 고마워요. <laughs> 애들 잘 키우고 또 이만큼 성장하게 만들어주고 또 지금도 이제 계속 나름나름 내 자존심은 자신감이 좀 많거든요. 그걸 일을 하니까 딴 데도 부르는 사람 많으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그만 물어요. <laughs> 정말 후련했어요. 달달이잖아요. 이거 갚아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제가 보니 가게세도 내야 되죠. 생활비도 해야 되죠. 그러면 돈이 모이질 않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요거 끝나고 나니까 돈이 좀 왜 모이는 거예요. 그 내가 적금을 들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돈이 좀 모이는 느낌 드니까 참 기분이 좋아요. 저거 언제 언제 갚나 생각했는데 8년의 기간이 길기는 진짜 길더라. 근데 좀 해서 이제 갚아가니까 와, 내가 돈을 이마에 벌었나. 정말 기분 좋지. 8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앞만 보고 일을 했으니까. 우선은 제일 좋은 거는 조금 금전적으로 조금 여유가 생겼고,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난 만큼 애들이 컸으니까 조금 애들하고 유대관계라든가 조금 많이 좋아졌고, 내가 이제 애들하고 살아야 되는 환경이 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손재주는 있으니까 아는 언니가 소개를 시켜줬어요. 그래서 거기서 1년 동안 진짜 친구도 안 만나고 아침 6시에 출발해서 저녁 11시, 12시까지 일을 1년을 했어요. 사람들이 처음에 가면 여자들한테 일을 잘 안 시켜요. 청소만 시켜요. 솔직히 도배도 그렇고, 그리고 잘 안 가르쳐줘요. 안 가르쳐주니까 눈치껏 배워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밥도 사주고 <laughs> 저 로비를 좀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조금 눈치껏 해가 이제 눈으로 자꾸 배워야 돼요. 이제 기본으로 조금 아는 건 있지만, 근데 배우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그 사람 눈에 보이는가 봐요. 그 이후로는 사람들이 좀 가르쳐줘요. 그러다 묻다 묻다 보고 뭐 배우다 배우다 보면 어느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실력자가 돼 있는 거죠.
그때 이제 도배를 배운 지 한 5년 정도 좀 됐는데 사무실이 없는 상황이라서 여러 가지 자재 같은 거 이런 거 뭐 간단하게 원룸 같은 거 바르려니까 이게 기계를 들고 올라가야 될 상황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우연찮게 구청 홈페이지에서 봤는데 딱 내하고 맞는 이미지가 딱 그 뭐 지원 사업이 있다 하길래 한번 지원을 해봤죠. 그때는 조금 절실했고 이제 가게를 하려고 그러면 뭐 전세 이제 보증금이라든가 이런 금액이 너무 컸으니까 그때는 감당하기가 조금 버거웠는데 다행히 희망 가게하고 이렇게 인연이 되어 가지고 조금 일을 하게 되었죠. 절실했죠, 그때는. 그때는 뭐 방 한 칸이라도 발라주면 얼른 쫓아가서 바르고 또 불러주면 무조건 가고 조금 그래도 심정 상한 말을 해도 그냥 참고 열심히 그런 심정으로 일을 했어요. 나는 이게 도배 참 재밌거든요. 어떤 저 기사 한 분이 내보고 이렇게 해요. 뭐 재밌어요. 그런 게 왜 재밌어요 했겠네. 자기는 재미없대. 왜냐면 계속 돈만 버니까. 정말 엉망인 집을 새로 싹 발랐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잘해주면, 내가 잘 발라주면 집이 바뀌는데 그거를 재미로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니까 솔직히 지겹진 않아요. 여태까지 왔는데도. 근데 요새 조금 지겹긴 지겨워요. 오래 해가지고. <laughs> 오래 지겹긴 지겨워요. <laughs> 저는 딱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주머니에 10,000원도 뭐 없었어요. 돌아서면 카드값에다가. 이게 도배 배운다 해서 금방 돈이 벌리지는 건 아니거든요. 이게 사람이 자꾸 이렇게 일을 하고 다니고 얼굴을 내밀고 사람을 만나야 이제 명함을 주고 서로 받아야 이 사람이 필요할 때 쓰는 거라서 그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그 영업을 바탕으로 해가 조금 올라가야지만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되고 내 인건비를 주지. 그전에는 10만 원, 8만 원 이래 받고 일을 했어요. 6만 원, 처음에 6만 원 받았죠. 그때는 애들한테 뭐 사주기도 좀 그렇고 옷 사주기도 좀 그렇고 지금은 뭐 먹고 싶은 거, 제일 우리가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뭐 먹고 싶다 하면 사줄 수 있고 옷 옛날에는 옷 10,000원짜리 뭐 몇천 원짜리 산, 요새는 뭐 가서 그냥 엄카 주면은 지가 알아서 사오고 결제는 내가 하겠지. 이게 별로 옛날보다는 조금 풍요로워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희망가게 때문에 가게도 얻고 또 신뢰도 샀고 이미지 좋고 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름만에 좀 그렇지만은 <clears throat> 애들 내 믿는 말이 하나 있어요. 제가 <clears throat> <laughs> 이혼할 때 양육권 내가 포기했, 저기 뭐 양육비를 내가 안 받는 조건에 애를 데리고 오기로 했거든요.
양육비를 <laughs> 안 받고 내가 키웠으니까 내가 애들한테 약속한 게 있어요. 이제 엄마 이혼하는데 너희들 데려온 조건에 엄마 양육비 안 받는다. 그리고 엄마 믿고 좀 기다려봐라 하면서 아빠가 해결하면 엄마가 이제 너하고 같이 엄마가 책임지고 너희들 키우겠다. 이제 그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혼하고 이러니까 그때부터 시작해 이제 약속을 좀 지켰지. 그리고 지금은 애들이 엄마 말이라 하면 이제 진짜 뭐 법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살아 여태까지 잘 들어줘요. 들어주고 나도 그만큼 애들한테 그만큼 했기 때문에 애들도 엄마 말을 잘 듣고 지금까지 별 사고 없이 <laughs> 그랬지 싶어요. <laughs> 에이, 나도 <laughs> 지금 얼른 <laughs> 양육비는 받아야 됩니다. <laughs>
받아야지, 받아야죠.
그러지, 바보. 그러니까 이제 양육비 양육비 하면 애 안 줄까 싶어서 건물주 되는 게 소원이에요. <laughs> 근데 언제까지 건물주 되겠노? <laughs> 이 노가다 해가지고. <laughs> 아마 건물주는 되기 힘들 것 같아요. 빚내가 사면 또 몰라. 그냥 안 아프고 그냥 이 정도만 내가 할 수 있는 양만큼만 그냥 일할 수 있는 정도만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어요. 안 아프고. 그게 희망입니다. 정말 저는 아름다운 재단에 있는지도 몰랐고 희망가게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근데 제 상황이 이래 되다 보니까 사람은 이 간절하면은 이루어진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간절하니까 내가 이제 희망가게도 알게 되었고 가게도 차리고 뭐 도배가 자꾸 승승장구를 했는 건데 저는 정말 이게 계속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내 같은 사람들도 앞으로도 이제 삶이 좀 풍요로웠으면 좋겠고 애들 잘 키워서 내가 참 보람된 한 해를 살았다는 이런 마음이 들도록 이거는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정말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제가 잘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